공평님 왜 흑마지?
내가 말했지. 공대에서 뭔가 내가 특정 직업을 하고 싶다. 그 직업으로 공파에서 깨고 오라고.
흑마로 깨고 왔어?
아니, 그럴 리가. <laughs> 오프닝 연습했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 그래?
응.
아, 그러면은 공평하지 않지. 시결 완벽하게 하면 오늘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자자 화이팅!
뭔 소리야. 서텐조 3명 클자인데.
이거 멘탱조 쪽에서 조금 잠깐만, 섭탱조에서 유일하게 클리어 못한 사람이 한 명 있다?
멘탱조는
여기서 야스요 하고 웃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면 나쁜 말이겠죠?
어라.
자, 오늘.
멘탱조 분발합시다.
너도 멘탱조야.
근데 로스갈은 있잖아.
뭐 라라펠보단 낫긴 해.
나 메이드 로스갈 입을게.
즐거워 보여서 좋다.
너는 미트론?
넌 미트론?
그만, 그만, 그만.
고통스럽다.
여기 이런 곳인가요?
여기 이런 건 아닙니다.
저 고백 하나 해도 되나요?
아니, 하지 마세요. 저 이제 고백은 지긋지긋해가지고.
오늘 음유 사이버거드 제가 먹었어. 언제부터 흑야에 걸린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런 생각을 한 순간 이미 흑야는 깨져 있다.
아니, 저 레덴이나 깨달라고.
난 근데 암기님 저런 것 때문에 흑야 더 끊고 싶다니까?
어, 좆됐다.
왜?
안 깨진다, 씨발!
13 해요.
13 share. Sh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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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re.
말롱씨, 말롱씨.
아니.
왜 이렇게 예민해 지금.
누구야?
노이즈 모임?
루미냥 미쳤는데? <laughs> 아이씨.
어, Fire, fire.
불불불불불불. 번번번번번번 번번번번. 오케이.
Thunder, thunder.
아, 집중한대. 본인은 깼다 이거지.
어라?
아래?
어라?
아래?
아, 나도 늙었나벼.
그건 맞지.
그거는 알고 있어요.
아가리.
네.
깨져라. 흑야수.
고맙다, 강이야.
아이야.
뭐야? 아, 지운 거야? <laughs>
씨발. 이 공명 머리가 깨질 것만 같아.
어제 13시간 동안 깨지셨잖아요.
달려라 하니?
아니, 그, 치지직 키는데, 그 루미냥 그거 있더라고. 보는데 13시간이더라, 방송이.
예.
나 이거 하고 성불파 파줘. 나 왠지 자신감 생김.
아 진짜요?
S급들로만 데리고 와. 아, 뭐 있잖아. 뭐 공평, 늑대인간, 말로.
아, 우리 폐급이야?
바뀌어.
그런 편이지.
여기 그런 공대야. 일주쿨 못하면 폐급 되는 공대. 나도 이미 폐급이야.
야, 나 미쳤다. 쉬는 시간 사이에 선풍기 조립 끝남.
기공사에 소질이 있는데?
기공하세요. 제가 멘탱 섬.
시결 두 번만 더 보자.
아닌데 깰 건데?
나 이거 끝나고 오페트를 가야겠다.
야, 너 나랑 같이 그냥 성불 가. 안 틀릴 자신 있어? 나는 액사만 밟을 자신 있어.
미쳤나봐.
밟을 자신이 있으면 성부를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내 말이.
그래서 잘하는 놈 한 명 대가리에 줄시키고 걔 따라가게.
나도 데려가.
아니야, 이 파티에서 깨면 돼.
여기서 멸망전 하는 거야?
자꾸 암기는 노래 부르고 누구는 사다리 차고.
시동 걸렸네.
미친 클자 새끼들.
파랑.
고맙다, 강이야.
와, 미친.
와, 뭐야. 저는
아니, 뭐 0.1초 만에 끄냐? Aging curve, aging curve.
방벽?
뭐가?
Aging curve.
뭐지? 싸우자는 건가? 본진에 한번 시즌 커브 한번 해봐?
가요.
너만 오면 된다고.
지송. 동생이랑 마작치고 있었어.
동생도 있었어?
저 동생 있죠.
소개 좀.
왜 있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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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데가 좀 늦게 터졌나 본데?
본부 쪽이 조금 늦게 터짐.
아니야, 나 3등이었어.
나 극직이 안 터져.
거의 2등이었거든요?
아, 그래?
저기 이 피통도 낮은 데에서 뭐 1등, 2등이 의미가 있나요?
있지!
그럼 야, 나이트와 음유 어? 얼마나 어?
개쓰레기 조합이잖아.
아니, 유튜브에 블루 아카이브 트윙클 매직 뮤비 티저가 떴잖아.
그게 뭐야?
나도 몰라.
블루 아카이브, 에?
불기견 죽어.
노래 나오나 보네 또. 요즘 아주 그냥 일 잘한다니까 용화가. 리치 여유여유 마요 야키소바가 뭐야. 족같은 거면 바로 찢어버림. 야, 나 마작 하나도 몰라.
이거
그 자콘 블루 아카이브 콜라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캐릭터 뽑으셨나요?
예, 저는 그때 자콘을 안 했어가지고 이번에 페이트랑 콜라보 해가지고 <laughs> 세이버짱.
세이버짱은 어쩔 수 없지.
A가 어디냐, 여기 있다.
<laughs>
아무 의미 없네.
정말 내가
너가 올라가도 너 말고 다른 사람이 밑에 있으면 그렇게 돼.
180도.
아, 오케이. 나도 A 안 찾아주겠다. 이거 어디서 나와요?
만화 좀
모르겠다. A일 것 같은데?
과연?
난 C에 걸어야지.
아직 그녀가
C?
C.
완전히 각성.
<laughs> 개못해.
C구나. 조용히 하세요.
아니.
아, 씨발.
원래?
사기가 안 깨져.
사기가 사기네.
아,
에휴,
야, 왜 이렇게 나이 먹은 거 티 안 내도 되는데.
존나 티낼 거야. 니들도 나이 먹으면 나처럼 돼. 기대해.
아, 내기 싫다.
니 미래야.
패드립?
예?
예?
<laughs> 니미는 좀 아마 죽을걸요?
아,
왜?
마음 봐서? 어?
안 좋아하는데?
왜 살아있어?
뭘 <laughs> 저희한테 물어보셨는지.
도판 직접 뛰어다니는 거 너무 귀찮은데 모비노기처럼 자동이동 도입하죠? 목적지로 알아서 뛰어가는.
미친 소리 그만.
미친 소리라니. 얼마나 합리적인.
절대 모래의 집까지 걸어가선 안 돼.
존내 편함 그냥.
그럼 저희 합리적인 교통수단 초코보 운송을 이용하는 건 어떨까요?
초코보 운송까지 걸어가야 되잖아.
아차차.
이게 뭔데?
모임!
이게 퉁퉁퉁 그 사오는가 무엇인가 그건가? 지금 만나러 갑니다.
에이야.
<laughs>
지금 만나러 갑니다.
도망가이.
다시 만나러 갑니다. 아니 잠깐만. 오씨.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laughs>
아, 나 그 가이아 망치질하는 거 오늘 처음 봤어. 나 12시에 있어가지고 그동안 한 번도 못 봤단 말이야.
이 좋은 거 나만 보고 있었는데.
그럼.
유도자 유도, 리턴자 확실하게.
나 병신인가 봐. 어? 뭐임?
판단 미친.
겐붕쿤! <laughs> 니 탓이지 그럼.
기믹 방벽의 책임은 없는가?
근데 겐유가 안 터뜨렸으면 내가 터뜨릴 뻔했다. 겐유야 고맙다.
리턴 깔기 3,
번이 쉽다.
1. 아,
뭐야?
아니 그냥 일단 해. 뭐 일단 2턴까지만 해봐.
머리
아니면 원래 깨지는 거 아닌가?
그럴 리가.
원래 깨지는 거 아니야?
이제 그거 나왔나?
어?
원래 깨지는 거네.
아 그래?
끝났잖아 기믹이.
이제 브로콜리 나온다.
사진이나 찍죠?
이러면서 전멸하는 거 아니야?
아다징 이제.
왜 사람? 어?
어딨어? 에이.
야!
근데 하나
지금 만나러 갑니다. 가이아짱 만나러 왔다는 힘을 내라는.
저도 만나러 갑니다.
잘했어.
왜 12시에 나밖에 없냐?
바로 간다.
겐유님 그 리턴 깔고 산개 때 왜 1번징으로 올라오는 거임? 제자리거든요? 아니 중앙 쓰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죽을래요 진짜?
너 나 어떻게 죽일 건데 근데?
아, 내가 죽었지 참. 저 암살 좀 그만해요.
지금 만나러 갈까 말까?
에?
가자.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안 가.
가지 마세요.
여기 있을게, 여기 있을게.
이거 나이트 혼자 맞아야 돼요.
아, 오케이. 기억해줘.
아 이거 안 된다.
바로 받아.
아, 부활은 받았어.
생각해야 돼.
아니 원래 컷신 나오는 구간이야 여기?
예, 원래.
나 지금 컷신 안 나와.
레전드.
개웃기네.
왜?
혹시 안 나와? 아,
나
아, 부활.
개웃기네. 얘 혼자 뭐함?
그냥 똑같이 보고 있어.
그냥 화면 잘 돌려봐요.
이게 페이지가 언제 시작될지 모르니까 이게 좀 불안하다 이거 좀.
아쉬운 거지.
3, 2, 1, 시작.
이제 5초.